굉장히 약간 좀 무기를 찬 것 같다? 원래 남자 시계에 대한 그 사이즈에 대한 약간 강박? 롤렉스나 뭐 오메가나 태그호이어나 너무 빨리 갖고 싶은 거야. 진짜 하루라도 빨리. 나는 탱크를 시간을 보기 위해 차지 않는다. 자, 오늘은 한번 빈티지 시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나는 일단 좀 시계는 빈티지 시계를 좋아하는 편이거든, 현행보다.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일단 첫 번째, 빈티지 시계는 좀 현행 시계랑 달리 귀하지. 그러니까 이제 뭐 귀하고 안 귀하고는 뭐 그 사람 뭐 사람 개개인의 판단 문제겠지만 어쨌든 간에 현재는 나오지 않는 디자인이, 빈티지 시계는 정말 80년대, 70년대 그때 나온 디자인이기 때문에 지금은 더 이상 생산하지 않지. 수량 자체가 조금 귀한 편이니까 좀 남들과 한 끗 다른 그런 맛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사이즈야. 나는 요즘 이제 롤렉스나 뭐 오메가나 태그호이어나 뭐 그런 시계들이 좀 다 과한 것 같거든, 사이즈가. 옛날에는 남자 시계라고 하면은 굉장히 사이즈가 다 작거든. 다 36mm 거의 이하였지. 근데 요즘은 이제 38mm는 그냥 디폴트고 막 41mm, 42mm, 막 43mm까지 가니까 너무 그게 막 과하게 느껴지는 거야. 막 시계 막 포장부터 해가지고 시계 막 크기가 너무 두껍고 막 이러니까 굉장히 약간 좀 무기를 찬 것 같다? 약간 막 황철순 진님 있잖아. 막 약간 좀 이런 사람들이 좀 찰 것 같은 시계를 다 일반인들이 다 회사원들이 막 다 차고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약간 맞지 않는 옷을 입는 사람? 그러니까 시계랑 그 손목이랑 아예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약간 빈티지 시계의 이 굉장히 작은 사이즈, 쉽게 말해서 약간 좀 옛날 빈티지 남자 시계가 거의 요즘 현행 여자 시계 사이즈랑 거의 크기가 비슷하거든. 그 극도의 그 약간 미니멀한 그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이제 빈티지 시계를 굉장히 좋아하지. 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이제 좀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시계는 까르띠에 탱크. 이제 정확하게 말하자면 머스트드 까르띠에 탱크. 탱크가 원래 드림워치였거든. 이 탱크 드림워치였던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이제 이 탁 이 사각 프레임에 이 날렵한 딱 사각 프레임에 엄청 얇고 딱 이 파란 색깔 약간 좀 사파이어 비스무리한 너무 아름답잖아. 자, 일단 이 섹시한 디자인 때문에 이제 빠졌고, 두 번째는 이제 까르띠에를 원래 까르띠에 탱크를 정말 생전에 좋아했던 사람들이 유명인 중에서 그 사람 3명이 있거든. 다이애나비, 앤디워홀, 무하마드알리. 이제 앤디워홀이 이제 굉장히 미적으로 예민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탱크를 보고 어떤 말을 했냐면은 나는 탱크를 시간을 보기 위해 차지 않는다.
그냥 패션으로 낄 뿐이다. 실제로 앤디 워홀의 탱크는 시간이 맞지 않았대. 애초에 그냥 시간이 가지 않았대. 그러니까 앤디 워홀은 탱크를 시계로 친 게 아니고 거의 팔찌처럼 그냥 하나의 패션처럼 찬 거야. 그만큼 나는 탱크는, 까르띠에 탱크는 진짜 까르띠에에서 iconic한 모델임은 물론 그냥 시계 역사상 정말 iconic한 모델 생각해. 나는 이 사각시계가 정말 이 정도로 아름다운 시계가 뭐 예거에 뭐 리베르소도 있겠지만 난 굉장히 난 솔직히 리베르소보단 탱크가 더 아름답다고 생각할 만큼 정말 탱크보다 아름다운 시계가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 당시에 라지 사이즈였거든. 그러니까 이제 옛날 이게 80년대인데 이게 가로가 23.5고 세로가 31.5야. 요즘에 현행 롤렉스 여자 시계가 31mm, 32mm 하더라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비슷한 거지, 사이즈가. 현행 여자 거랑 빈티지 남성 거는. 일단 현행과 좀 가장 좀 다른 점은 그거야. 색깔이야. 이 색깔이 현행은 지금 은색이거든. 현행은 아마 이게 스댕인가 스테인리스인가 그럴 거야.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은이 아니야. 근데 이제 머스트드 까르띠에 탱크는 은에다가 도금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색깔부터 아예 다르고, 그리고 이제 다이알, 분침이랑 시침, 이걸 핸즈라고 하거든. 블루 핸즈. 이거는 현행이랑 똑같아. 근데 이 안에 다이알이 굉장히 단순화돼 있어. 그 빈티지는. 다이얼 색깔, 현행은 아마 은색인가 그럴 건데, 이때 당시에 이 시계는 뭐 블랙도 있고 안에 다이얼 색깔이 있건데, 이제 가장 많이 생산됐던 다이얼은 이 약간 골드기가 살짝 도는 이 머스드 까르띠에. 이거를 좀 정확하게 설명을 조금 더 해주자면, 이거는 사실 하나의 라인이야. 그러니까 이제 70년대에 이제 쿼츠 파동이 일어나잖아. 막 쿼츠 시계들이 막 엄청 막 대량으로 막 갑자기 또 생산이 되니까, 이 원래 쿼츠 시계가 아닌 막 수동 시계 막 그런 무브먼트를 썼던 약간 고급 시계들은 원래 기존의 고급 시장이 완전 거의 막 망해가기 직전인 거야. 어? 아, 누가 그걸 사겠냐고. 비싼 시계를. 그냥 쿼츠 시계, 뭐 그냥 쿼츠 시계 그런 거 사면 되지. 쿼츠 시계가 훨씬 더 시간도 잘 맞고 가격도 싸고, 그래가지고 이제 까르띠에서 약간 좀 경영 위기가 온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좀 고급 라인을 만들자 해가지고 나온 게 이 머스트드 라인. 원래 기존에 까르띠에랑 이제 머스트드 까르띠에랑 약간 차이점은 디자인은 똑같아. 이게 금색이잖아. 그때 건 진짜 완전 골드. 머스트드 라인은 그냥 은에다가 도금. 그리고 이제 내가 알기로는 그 원래 까르띠에, 그러니까 70년대 그 이전에 그 까르띠에는 이게 사파이어라고, 이 용두 이 파란색 부분이 사파이어로 알고 있는데, 이때 거는 까부숑이고, 지금 현행은 애초에 은도 아니고 그냥 거의 스테인레스 같은 그런 재질이고, 지금 현행도 용두가 까보숑으로 알고 있거든. 이전에 까르띠에랑 이 머스트 까르띠에는 사이즈랑 이 디자인은 완전 똑같다. 색상도 완전 똑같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일단 지금 내가 이제 이거를 산 지가 대충 한 달 됐나? 한 달쯤 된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우연히 이제 그 닉푸케 인스타그램 보다가 닉푸케가 이걸 또 차고 있더라고. 이거 블랙 다이얼을. 그리고 마이큐 씨랑 그 김나영 스타일리스트 분 정진아 씨도 이걸 차더라고. 아무래도 이 빈티지 시계는 여자들은 굉장히 차기 쉽거든. 근데 남자들은 원래 남자 시계에 대한 그 사이즈에 대한 약간 강박? 남자 시계는 크기는 최소 1이어야 된다. 약간 이런 강박 때문에 굉장히 차기가 좀 힘들단 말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짜 찐 멋쟁이들 막 마이큐 씨나 막 닉푸케, 이런 사람들은 빈티지 까르띠에, 이거를 낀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껴볼게. 나는 약간 좀 손목이 굉장히 좀 남자치고 얇은 편이긴 해. 한 16.5 정도 되니까. 근데 이게 애초에 남성용으로 이 시계가 나온 만큼, 서양용으로 나온 만큼 나는 이게 손목 좀 두꺼운 남자가 좀 껴도 상관없다 생각하거든. 뭐 닉푸케도 꼈고, 한번 봐봐 그냥.
약간 좀 이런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 잘 어울리나? <laughs> 어쨌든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랩, 이 스트랩을 추천하고 싶은데, 이 빈티지 까르띠에 탱크는 이제 다이얼이 굉장히 단순해. 그러니까 여백이 좀 많지. 여백의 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이 줄을 굉장히 좀 화려한 소가죽이 아닌 약간 좀 악어 가죽이나 아니면 도마뱀 유광 가죽으로 가도 충분히 과하지 않고 이쁘다. 소가죽이 아닌 이렇게 튀는 도마뱀이나 뭐 악어 같은 특피로 가는 게 나는 오히려 빈티지 까르띠에 탱크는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스트랩 브랜드를 그걸로 샀거든. nstraps라고. 네이버에 nstraps라고 치면은 이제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 사장님이 이제 내가 대충 알기로는 불가리 본사 출신이라고 하더라고. LVMH. 뭐 어쨌든 간에 굉장히 가죽 퀄리티가 이거 막 껴보니까 굉장히 좋고 굉장히 가격도 괜찮아. 그래가지고 여기를 추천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분이랑 전혀 뭐 친분이 있는 거 <laughs> 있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여기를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 종로에 보면은 거기 그 쇼룸도 있으니까 뭐 가볼 사람은 한번 가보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 여기가 무조건 온라인 판매만 하는 곳이거든. 근데 나는 이게 너무 빨리 갖고 싶은 거야. 진짜 하루라도 빨리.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계속 드려가지고 재고 있냐, 재고 확인 부탁한다 해가지고 나는 50분 거리인데 종로가, 종로까지 가가지고 비 오는 날 이거 마지막 한 개 그냥 쇼룸 가가지고 바로 하고 온 거거든. 참고로 이거는 도마뱀 가죽입니다. 유광. 내가 까르띠에 시계를 내 드림 워치를 샀으니까 산 김에 좀 리뷰해보려고 찍은 것도 있는데, 이 까르띠에 시계 영상을 찍은 이유는 또 그게 있어. 내가 최근에 어떤 글을 봤거든. 이거 최근 글은 아닌데, 다이애나비 아들 윌리엄 왕자가 맨날 끼는 시계가 그 오메가 시마스터 300이었나? 그게 이 사이즈가 36mm야. 이게 시마스터는 툴 워치잖아, 툴 워치. 그냥 기능성 워치. 그냥 기능성 워치가 36mm면은 조금 작아 보일 수 있거든. 그냥 이런 드레스 워치, 깔끔한 드레스 워치 36mm랑 툴 워치가 36mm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달라. 툴 워치 36mm가 조금 더 작아 보여. 어쨌든 근데 그 왕세자가 이제 그걸 낀 거 보고 이제 사람들이 막 억수로 외국 애들이 막 뭐라를 하더라고. 이거를 왜 어린애 걸 꼈냐, 어린애 시계를 꼈냐, 막 여자 시계를 꼈냐. 그건 내가 봤을 때 전혀 안 작아 보였거든. 근데 이제 그 이유가 그게 다이애나비 이제 생전에 마지막 생일 선물로 사준 시계가 그거라고 하더라고. 근데 뭐 윌리엄이 바보도 아니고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그래서 그것만 낄까. 자기가 하더라도 전혀 사이즈가 작지 않거든. 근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너무 막 큰 현행 막 휴블로 두껍고 막 크고 이런 것만 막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약간 그러니까 그런 남자 시계에 대한 그 강박이 생긴 것 같아. 그게 한국도 그런데 외국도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빈티지 시계의 아름다움, 이 사이즈에 대한 아름다움, 이런 거를 약간 다른 사람들한테 나만이 아닌 다른 사람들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제 시계가 제 이 영상이 약간 빈티지시계 입문에 굉장히 좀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치길 바라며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